4레인, 7레인, 4레인. 자, 5레인. 이어서 트랙에서는 남자고등학교 200m 결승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참가 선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1레인 최현수 경북고등학교, 2레인 박상우 경기체육고등학교, 3레인 박건 동인천고등학교, 4레인 조경환 덕계고등학교, 5레인 박종희 김해 가야고등학교, 7레인 이성빈 경기체육고등학교, 8레인 김동아 서울체육고등학교. 자, 출발되었습니다. 남자고등학교 200m 결승 경기. 자, 두 명의, 세 명의 선수가, 네. 5레인 그리고 4레인, 7레인, 4레인. 자, 5레인 금메달입니다. 김해 가야고등학교 박종희 선수. 자, 남자고등학교. 자, 금메달은 김해가야고등학교 박종희, 은메달 경기체육고등학교 이성빈.